안녕하세요. 어제 신규 쿠키들을 짤막하게 한번 사용을 해봤었죠. 자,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렸던 바로 올전설 만렙의 시간입니다. 지금 쿠키 상태를 보면은 자, 어둠 마녀, 불꽃, 바다, 바람이 전부 다 만렙이죠. 달빛도 많이 모아서 19개가 됐습니다. 뽑기로 들어가 보면은 마일리지가 다 차있기 때문에 요거를 뽑아서 달빛이 하나만 더 나오면은 올전설 만렙이라는 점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나머지가 다 만렙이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마일리지를 뽑을 때마다 달빛이 나왔었고요. 그러니까 요번에도 뭐 당연하겠죠? 에이, 설마 기리가 올만렙을 준비했는데 딴 거 나오는 건 아니겠죠? 그렇지. 요렇게 마지막 달빛까지 만렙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만렙을 찍어주게 되면은 체력 330이나 되는 달빛이 만들어졌고요. 자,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탈출 레벨까지 하나가 더 올라서 젤리 추가 점수 10점 증가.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끝이 아니죠. 150점이나 더 추가로 오르고 궁극의 전설의 시작 요것도 200점이나 더 추가로 올라버리면서 모든 응원단까지 전부 다 풀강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쿠키들이 올 만렙, 거기다가 모든 펫도 전부 다 만렙. 이제 떼탈출 제대로 한번 3억점 도전해 보겠습니다. 새로운 보물도 나오고 해서 현재 조합이 좀 많이 바뀐 상태고요. 그래서 한번 보면은 이런 식으로 좀 안 쓰이는 것 같던 바람궁수가 또 쓰이게 되고 후반부에 이렇게 웨어울프까지 쓰이게 돼서 저번에 올렸던 2.85억대랑은 또 완전히 달라진 그런 모습이죠. 거기다 새로운 보물 조합도 사용이 되고 있으니까 이렇게 조합을 해서 어둠 마녀는 많이 썼으니까 13번째는 바람궁수로 해서 올전설 만렙덱 출발합니다. 오! 처음에 일단은 운이 좋게도 곰젤리가 분홍색이 무더기로 튀어나왔습니다. 자, 일단 시작 점수는 굉장히 양호한 상태로 출발을 했고요. 자, 그러면은 만렙 바람궁수는 어떤 멋진 모습을 보여줄지. 잠깐만. 아, 저 하나 못 먹었다. 자, 타락한 정령한테 화살도 쏘면서 이게 아론 이빨도 피해야 되기 때문에 난이도가 약간 있는 그런 구간인 것 같습니다. 아, 저거 못 맞췄네. 와, 이게 장애물이 너무 많이 나와서 이게 슬라이딩을 제때제때 다 하기가 좀 약간 힘든 구간인데 얘가 쓰이는 게 맞는 건가? 오케이. 고탐까지 일단 500만 점을 획득을 하면서 자, 골드 황금 코인이 등장했습니다. 여기는 항상 이렇게, 잠깐만, 아, 그러고 보니까 아, 이게 황금 코인 먹느라 이거 터트린 거 까먹었네. 하나 더 놓쳤습니다. 느낌이 좋지 않아. 그렇지. 자, 타락한 정령을 빨리 터트려야 되겠지. 이게 무더기 구간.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우와, 이거, 와, 얘가 보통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구간에 투입이 되던데 이렇게 점수가 잘 나오는 구간에 투입을 했더니 거의 오렌지맛 수준으로 점수를 잘 뽑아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실수가 좀 있네. 조심.
와, 이게 점프가 보통 많이 나오는 구간이라서 와, 이거 슬라이딩을 깔짝깔짝 하기가 좀 힘든데 괜찮나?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와, 그래도 원래 점수가 좀 잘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아직까지는 별 무리 없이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오케이, 장애물 파괴도 좀 잘 되니까 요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니까 점수가 좀 잘 나오는 것 같고, 1000만 점 돌파. 자, 벌써 부활 상태로 들어가고 아직 부활이 한 번 더 남은 상태입니다. 오케이. 와, 이게 여기가 은근히 점프하기가 좀 까다로운 구간인데 요런 식으로 코인 폭죽이 터지기 때문에 오케이. 자, 한 번 더 변신해야 될 텐데 와, 이게 너무 많이 놓쳤다. 아쉽게도 지금 너무나도 많이 정령들을 놓친 상태라서 점수가 최적으로 나올지는 잘 모르겠고요. 자, 1200만 점에 부활 한번. 오케이. 자, 한 번 더는 안 되겠다. 와, 다 맞추면 한 3번 갈 수 있을라나? 잠깐만. 구출 한번 들어가고 1300만 점 찍자. 1300만 점. 자력 나오죠. 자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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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력. 1300만 점 돌파. 아! 6개가 남았는데 현재 2.32억까지 올라왔습니다. 저번보다 확실히 한 1000만 점은 더 잘 나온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저번에는 4레벨이었지만 이제는 만렙이 되어버린 달빛술사. 아쉽게도 스킨은 아직까지 풀지 못한 상태고요. 이렇게 구미호랑 같이 사용이 되고 이런 식으로 파괴 플러스 폭죽이 사용되는 요 보물 세트로, 와, 이게 별빛 가루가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 요거 점수가 좀 중요할 텐데 지금 아쉽게도 레전드 스킨을 풀지 못한 상태라서 아, 그게 진짜 좀 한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4레벨, 5레벨 차이보다는 훨씬 미미한 점수 차이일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만렙은 찍었으니까 점수는 충분히 정상적으로 잘 뽑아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점수가 벌써 400만 점 돌파. 자, 두 번째 변신이죠. 와, 요런 식으로 한번 변신할 때 오케이. 그리고 연결 부분이 완전히 개꿀로 분홍색이랑 노란색이 섞여서 나왔습니다. 적의 점수가 가장 잘 나오기 때문에 일단 연결 부분은 완전히 잘 됐고 여기도 개꿀. 600만 점 벌써 돌파. 그렇지. 질주 한 번 더 딱 들어가고, 자, 곰젤리 다 먹어주면서 그렇지. 650만 점. 와, 이게 자, 4레벨일 때는 지금 들어가는 요 변신이 원래 마지막이었었고요. 그래서 보통 8, 900만 점에서 아쉽게 끝났었는데 이제는 한 번 더 변신이 안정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지. 곰젤리도 딱 먹어주고 오케이. 여기도 곰젤리 나왔습니다. 개대박인 것 같은데 요번에 좋았어. 자, 실수만 안 하면 돼. 그렇지. 실수만 안 하면 돼. 딱 먹고 여기에서 오케이. 요것도 오케이. 잘해 잘해. 오케이, 좋았어. 와, 완전히 쩌는 것 같습니다. 좋았어. 1000만 점 벌써 돌파하고 핵심적인 변신이 한 번 더 남아있다는 점. 와, 점수 쩔어버리. 와사비로 1300만 점을 뽑아서 벌써 2.5억은 돌파를 한 상태고요. 브레인껌이랑 후반부에 쓰이던데 이제 랭커들 조합이 바뀌어서 이렇게 낄낄이랑 사용되는 그런 모습이고, 보물 같은 경우는 역시나 이런 조합으로 세팅을 해서 이렇게 세팅을 하면 더 좋은 것인지 직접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출발. 왜 이렇게 쓰이는 건지 약간 궁금하니까 직접 사용해 보면서 이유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불길 잘 피하면서, 그렇지. 오케이. 자, 점수 일단은 뭐 무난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일단 브레인검을 쓰지 않고 얘를 쓰게 되면은 그만큼 또 폭발 점수가 나올 테니까 점수가 또 잘 오르는 건 확실할 텐데 그만큼 멀리 가지 못하는 게 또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변신이 처음에는 똑같았지만 이렇게 엇갈려 버리는 그런 거를 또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도 요렇게 변신이 된다는 건데, 자, 그러면은 겹치지는 않더라도 일단 좋은 점이 자력이랑 폭발은 계속적으로 일어나는 상태라서, 자, 보물의 효과는 일단 제대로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엇갈리게 되고 얘가 끝날 때쯤에 변신을 하게 되겠죠. 자, 끝날 때쯤에 요런 식으로, 오케이, 요번 타이밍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요렇게 되면은 장애물이 지속적으로 좀 오랫동안 파괴가 되기 때문에 요런 거는 좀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 파괴 좋아. 그렇지. 자, 점수가 약간 불안정한데 변신 한 번 더 들어가겠죠? 자, 부활을 하지 않더라도 일단, 부활하고 들어가야 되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 변신이고 점수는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자, 마지막 변신 들어가고, 자, 폭탄이 현재 안 터진 것 같습니다. 질주 있구나. 폭탄, 폭탄, 폭탄. 폭탄 터졌나? 안 터지는데? 폭탄이, 1200만 점. 이어서 사용할 쿠키는 바로 불꽃정령입니다. 2번 자리에 쓰이다가 이렇게 뒤쪽으로 밀려난 모습이고요. 자, 그래서 젤리코랑 함께 쓰이고 보물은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질주가 더 붙는 요걸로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원래 도넛 구간이 반복되는 그런 지점인데 여기에서 얘가 쓰이는 거는 아마 또 이유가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순서가 꼬여서 다른 애가 달려야 되는 구간인데 얘로 달릴 것 같습니다. 오케이. 여기 일단 점수 굉장히 잘 나오는 그런 구간이고요. 변신. 그렇지. 오케이. 거기다 곰젤리 무더기로 나오는 구간에서 자력까지 개꿀로 발동 좋았어. 자, 여기서는 미리 먼저 좀 띄워주면서 빠지는 실수를 한번 면했고요. 일단 500만 점 돌파. 자, 그리고 곰젤리 구간 무난하게. 그렇지. 무난하게. 그렇지. 잘했어. 자, 여기도 똑같이 반복되는 구간. 곰젤리 엄청나게 나오죠. 1000만 점은 기본점으로 될 것 같고, 이게 또 오랫동안 질주를 하는 고보물을 착용을 했기 때문에 점수를 어느 정도 뽑더라도 그거보다는 훨씬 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부활 보물이 거의 두 개를 장착한 그런 느낌이랑 똑같다고 보면 돼서 점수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올 것 같고요. 그렇지. 오케이, 여기까지도 무난하게. 자, 질주 한 번 더 준비 들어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벌써 일단 부활로 들어왔고, 조심.
젤리코 질주! 오케이. 1000만 점을 일단 넘겼고 질주가 한 번 더 남은 상태. 자, 여기서 질주 딱 끝나면서 이게 질주가 엄청나게 긴 상태입니다. 오케이, 젤리코 또 터졌어. 오케이. 그럼 뭐야 이거 왜 안 터져? 아, 요게 아쉬운 게, 우와, 이거 엄청 많이 가는데? 오, 이게 뭐야? 마지막은 원래 werewolf를 써보려고 했지만 이게 구간이 안 맞아서 그런지 점수가 좀 별론 것 같길래 이렇게 다시 체리 맛으로 바꾼 상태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물을 똑같이 세팅을 해서 자, 마지막 주자 출발합니다. 자, 랭커들이랑은 지금 중간에 조합이 약간 바뀐 상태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처음에는 똑같이 했는데 이게 중간중간에 정확한 타이밍이 좀 안 맞아서 그런지 지금 완전히 조금 다른 점수가 나오는 것 같아서 3.1억 이상은 실패할 것 같지만 자, 그래도 끝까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로폭 타이밍 오케이, 발동됐죠? 자, 바로 딱 빠지고 자, 바로 질주 들어갑니다. 그렇죠. 여기가 다 먹고 한 번 더 던져 던져. 오케이. 자, 쓱 주워 먹고. 와, 이게 확실히 얘가 더 낫네. 여기가 지금 장애물이 아예 안 나오는 상태라서 이게 변신을 werewolf로 하더라도 점수가 안 오르는 상태였고요. 자, 그래서 구간이 정확하게 설계가 되면은 werewolf를 쓰고 아니면은 무난한 체리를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말차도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점수가 잘 나온 것 같지는 않고요. 자, 그래서 요 정도로 약간 애매한 구간이라면은 차라리 체리가 더 좋다는 사실. 그렇지. 빠져야 되겠다. 구출. 오케이, 구출 타이밍 됐었네. 오케이. <gasps> 우와, 이게 확실히 얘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얘가 더 좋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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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오케이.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그렇지. 먹고 먹고. 오케이. 점수 그냥 잘 나오는데 이게? 이게 훨씬 낫네. 이게 훨씬 좋구만. 그렇지. 자, 한 번만 더 잘 빠지면 될 것 같습니다. 뭐야, 왜 없어? 자, 구출 받아야 되는데. 자, 그냥 질주 들어가자. 오케이. 던지는 건 똑같네. 그렇지. 요렇게 되면 그렇지. 1200만 점. 저번보다 2000만 점이 더 올라서 이렇게 3.05억으로 일단 요번 새로운 떼탈출을 한번 마무리를 했습니다. 굉장히 좀 늦게 올리기는 했지만 그래도 일단 목표 달성에는 성공을 해봤고요. 자, 그러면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빠르게 챔피언스도 한번 정복을 해보겠습니다.